드라마 황금가면이 어느덧 수연의 복수가 시작되는 단계로 접어들었는데요. 지난해 수연은 미숙의 목숨을 구하고 그녀가 내준 시험을 멋지게 통과하면서 동하의 비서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처음 미숙은 허당끼가 있어 보이는 수연을 못 믿어온 눈길로 바라보았죠. 하지만 그녀가 몸을 아끼지 않고 칼을 든 괴한으로부터 자신을 구하는 모습에 마음의 문을 열게 됩니다. 이후 미숙은 수연이 정말로 복수할 그릇이 되는지 확인해보기 위해 황금복이라는 악질 채무자에게 보내게 되죠. 여기에서 수연은 사나운 개와 맞서면서까지 미숙의 일을 해내는 끈기를 보여주고 결국 미숙의 시험을 모두 통과합니다. 그 가운데 수연의 사촌 영지가 화영의 집에서 입주 도우미로 일할 기회를 얻게 되는데요. 그곳이 예전 수연의 시댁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영지는 꺼림직한 마음에 일자리 수락을 주저하게 됩니다. 하지만 고민에 휩싸인 영지에게 수연이 뜻밖의 제안을 하게 되는데요. 과연 이번에 황금가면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인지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하는 수연을 보고 단박에 못마땅한 기색을 드러내며 그녀를 받아줄 수 없다고 못을 박는데요. 미숙은 아들의 예상치 못한 까칠한 반응 때문에 속이 타게 되고 수연에게 알아서 동하를 설득해보라 합니다. 수연은 동하에게 돌려 말하지 않고 복수를 하고 싶다는 속내를 털어놓는데요. 동하는 일이 아닌 복수를 하려는 사람은 필요 없다면서 차갑게 그녀를 밀어냅니다. 사실 동하가 그녀를 반대한 이유는 몇십 년간 준비해온 복수를 그녀 때문에 망칠까봐였는데요. 동하는 화영이 얼마나 독하게 수연을 공격했는지 알기 때문에 그녀가 화영과 맞서면 얼마나 힘들어질지 걱정도 된 거였죠. 한참 주저하던 동하는 결국 그녀의 손을 잡아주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동하의 비서로 일하게 된 수연은 머리까지 단발로 자르고 에스에이그룹으로 향하게 되는데요. 예상치 못한 수연의 등장에 화영과 진우는 아연실색을 하고 맙니다. 수연을 의식한 화영은 계약을 불발시켜버리고 다른 투자처를 알아보려 하는데요. 진우는 자금 사정이 너무 안 좋다며 숙이고 들어가는 게 좋을 거라는 의견을 내비치죠. 동하는 계약이 파기될 상황에 놓이자 수연에게 일을 그만두는 게 좋을 거라며 화를 내고 수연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답을 합니다. 그날부터 수연은 계약을 성공시킬 방법을 찾게 되고 진우가 사장 취임을 하기 위해 저지른 조작을 기억해내죠. 원본이 금고에 있다고 생각한 수연은 지영에게 자신을 집안에 잠입시켜 달라는 은밀한 부탁을 합니다. 영지의 도움으로 몰래 화영의 집에 들어온 수연은 화영의 금고를 뒤지기 시작하지만 살짝 건드린 것만으로 금고의 경보가 울려버리죠. 다음에 예고를 보면 수연이 화영의 사무실에 협상을 하러 들어가는 모습이 펼쳐집니다. 아무래도 수연이 금고의 경보를 끄는데 성공하고 조작한 자료의 원본을 무사히 빼돌린 것 같네요. 그런데 여기에서 수연은 뜻밖의 물건을 찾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건 바로 아버지 대성의 잃어버린 휴대폰이죠.
휴대폰만 찾으면 불륜의 누명도 벗고 아버지 죽음의 진범도 찾을 수 있게 될 텐데요. 과연 화영의 금고에는 아버지의 휴대폰도 들어있었던 걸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 한편 이번에 유라는 서준이를 자기 마음대로 휘두르기 위해 아이를 상대로 연극까지 했는데요. 아무것도 모르는 진우는 괜한 서준이를 탓하고 유라는 진우가 순진하다며 비웃기 시작하죠. 수연이 하루빨리 복수를 성공해 가엾은 서준이를 지옥에서 구해주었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